좀 해보라고. 키가 안 되는데 관리실에 전화해야지 뭐.
얼굴 안 보이게 찍을게요. 얼굴 안 보이게.
다 안 찍었으면 싶다.
이걸로 그냥 닦으라. 닦기만 하면 되지.
얘를 뺄 수가 있어. 이거 이제 다시 조립할 때 방향을 잘 보고 조립하라고 하더라고.
음, 음. 이거 용도가 뭐지?
이게 용도가 뭔가 있을 거야.
음,
얘 안 빠지는 거죠.
그런 것 같아.
우선 얘 물 붓고 내가 넣어볼까?
불 넣고
아니야, 너무 무거워서 안 들어갈 수 있어.
밑에 위야 이걸 여기 밑에 이 길은 이거 다 닦았나 이렇게? 아 그래? 그러면
어차피 이 밑에는 물이 젖을 거 아니야. 저 이 밑에는.
그래서 청결하게.
그러니까 물이 들어갈 거 아니야. 그지?
응.
삐삐 거린다고만 하고 꺼지질 않네.
어 이게 딱 안 내려가면 그냥 얘가 뒤에서 동작을 안 하도록 조절하는 거야.
Wow, so beautiful.
안 된다고 했잖아.
왜?
어? 이규혁, 안 된다고 했잖아.
네? 안 할게요.
진짜 왜?
엄마 죄송합니다.
너 뭘 죄송한 것도 많다 그냥.
엄마 뭐 하시는 거예요?
여보 뚜껑 갖고 와봐. 뚜껑도 좀 씻게.
응? 응.
아, 아, 이게 원래 떨어져야 되는 건가?
뭐?
여기 붙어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얘가.
뭐?
딱 요만큼만 넣을게요.
그래, 그래. 내가 그 이야기 하려고 했는데.
응?
그 이야기 하려는데 알았어. 보자, 보자, 보자. 잘 해보시오.
연결 상태 제품을 켜고 켜면 이게 기본 2단 지금 75%래요.
음, 음,
지금 집에 75% 습도가 높은 거거든.
음.
실내 습도를 45에서 95% 이 가습량 있잖아. 이게 지금 제일 센 건가 봐. 3단계, 1단계, 2단계, 3단계. 코에 좀 갖다 대.
코 막히지 마.
코 촉촉해지라.
코가 안 막혀요?
코로 숨 쉬어. 이렇게 깊게 마셔야지. 야, 코가 축축해지는 게 느껴진다.
그래, 보자.
괜찮아? 아니야, 이거 괜찮은 거야.
음,
이거 저거 이비인후과 가면 해주는 거 있잖아.
알겠어.
그다음에 습도를 설정해두면 그 습도에서 멈춘다고 하고요.
그래, 설정해놔라, 지금.
지금 75%니까 우선 80%까지 해볼게요.
아니, 아니, 원래 기본적으로 설정해놓고 해놔라, 평소에.
평소? 지금은 습도가 높은 편이야. 지금은. 규현아, 나와봐. 이 베개를
여기다, 저기다 붙여봐.
혹시나 얘 잠깐 끌게요. 소음 좀 듣게. 소음이 없고 이제 수면 모드가 있는데 규현아 나와봐봐. 수면 모드 설정. 표시창 꺼지. 수면 제품 표시창 꺼지면 자동으로 실내.
실내습도 60% 미만이면 분무 시작. 65% 이상 분무 정지. 아, 이거는 리모컨으로. 아, 지금 45%구나. 50%. 아, 77%?
엄마 몇 리터 넣었어요? 몇 밀리리터 넣었어요?
80%.
몇 밀리리터 넣었어요?
80%로 설정해 놓으니까 이제 돌아가는 거야. 지금 우리 집 77%야.
<coughs> 얼굴을 넘었어요.
이 UV 램프는 이걸 켜면
나 이거 미안하 다리 조심해라.
이 안에 물을 소독해 준다네. 이 UV 램프가 뭐 정수물이긴 한데
자외선 살균.
살균해 준다네. 아니 콘센트가 있고 있는데도 상관없대?
아니, 옆에 뒤에다 붙여놔라. 쓰레기통에 옆에다 붙여놔라.
안 돼, 앞에 콘센트 있잖아.
그럼
여기 놔둘 거야.
어?
절로 보낼까?
난 이게 이 자체가 여기 있는 것 자체도
나는 일로 갔으면 싶거든. 이게 이렇게 퍼져야 이쪽으로 가는 게 좋거든.
그럼 저로 하면 되지. 왜 얘기하냐고.
손이 안 되잖아, 손이.
왜 손이 안 되지?
손을 빼줘봐라, 그러면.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입만 내지 말고.
그러니까 이게
응? 손을 빼줘봐, 손을.
아유.
응.
아유.
거기 콘센트 두 개 있는 거 아이가?
<laughs> 코야 저쪽해줘라. 코야 저쪽해줘라.
응?
엄마, 코야 저쪽해줘라.
이거 보자.
여기 뭐 있나? 콘센트가?
어디다 나갔지?
코야 저쪽해줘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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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여보, 여기 없고.
응?
거기에 있네.
없어, 없어. 두 개밖에 없어. 두 개밖에 없어. 두 개, 두 개. 오오오.
또 두 개로 꽂았다고?
아니, 저기 저래갖고 전선이 괜찮아.
잠시 후 증기가 배출됩니다.
이거
안전에 유의하세요.
오, 여보, 그거. 안 돼.
미야, 이거를
아, 떨어지지 않을 거야.
잠시 후 증기가 배출됩니다.
아, 이게 떨어졌어.
안전에 유의하세요.
아, 이거 빼봐. 아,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들고 있으라고. 들고 있으라고.
두 개 아이가.
멀티탭 없나? 멀티탭 없나? 지금 멀티탭 다른 건 없나?
응. 자기 뭐 멀티 때? 오래된 거. 없잖아, 아무것도. 여보, 아무것도 없는데 뭘. 아무것도 없으니까 해야지.
잠시 후 증기가 배출됩니다. 안전에 유의하세요.
아니. 굳이. 아, 이게
잠시 후 증기가 배출됩니다. 안전에 유의하세요.
너무 오래됐어. 너무 오래됐어. 이런 거는 너도 또 습기 찬 데다 놔둬가지고.
일단 이거는 하면 안 돼. 일단 여기 놔놓고 내일 철물점 가서 컴퓨터 한번 사고 이거 한번.
오!
아빠 뭐 하세요?
어머. 이 이놈의 100원짜리. 하지 마라, 하지 마. 제발 좀.
아, 죄송합니다. 아, 네, 안 할게요.
집에 뭐가 들어오면 좀.
엄마, 코 들이마셔도 되나요? 촉촉해져라.
어휴.
아빠, 코가 촉촉해졌어요.
음.
이놈의 머리카락. 청소기 좀 빨아들였으면 싶다.
응? 돈이 많다.
나도 어차피 빼달려면 이렇게 쭉 넣어도 되나? 너무 들어갔다.
아니, 뺄 거야.
전선이 구겨진다 이거. 됐나? 이게 뭐야 이게?
잠시 후 증기가 배출됩니다. 안전에 유의하세요. 이, 이, 이.
예.
증기가 배출됩니다. 배출됩니다. 안전에 유의하세요. 이, 이, 이.
아야, 왜?
아빠. 미안해.
전기차가 얼마큼 나간다고 그랬지?
응?
그렇게 얼마 안 나겠지?
이게 그거 아니니까 가열식 아니면 많이 안 나.
그렇게 하다 가열식만 나는데.
아, 오래다가.
수면등을 어떻게 설정하려고 그랬나?
널 보여.
안 나오겠어.
지금은 넣을 필요가 없어서.
응?
말씀할 필요가 없어요. 오늘.